내가 깠어, 이거. 여기 들어갔나?
왜 하나 잡았다.
어, 뭐야, 킬 떴다. 예뻐.
누가 니거 잡아먹었네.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뛴다, 형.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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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란 핑. 기절, 그 기절 뛰는 거 기절.
Nice.
확킬.
킬, 킬.
Nice.
1, 1, 4, 1평집 못 뛰고 있는 것 같던데?
하나 더.
1평집 사람들 하나 더. 연막 아닌가?
그쪽. 아, 우리 커버구나.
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어, 뭐야, 이거?
아, 놀래라.
방금 태어난 놈이네.
수연이가 뛰어온 줄 알았다.
<laughs> 실화가 얘.
수연이가 뛰어온 줄 알았네.
여기 창고.
여기도 싸운다, 불난다. 4번.
여기
1번 여기 1번.
파란 핑. 1평.
집에도 있네. 1번, 4번이랑, 4번이 제일 좋네.
2번 핑, 2번 핑. 1평집, 1평집 세웠다. 2번 1평집 세웠다.
뒤에. 1평집.
불났는데? 차 터졌네.
터졌다. 아, 터졌다.
1평집 안.
1평집. 저 잠길 건데. 능선이에도 싸우네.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자리 좀 먹으러 가야겠는데?
하나 끝났고, 이쪽. 한 팀 살아있다, 4번 쪽에. 4번이랑 큰 집.
와, 이거 갈 데가 없네.
1평집 좀 박는 것 같은데?
1번 1번 가도 된다. 수현아.
아, 나 여기 보고 갔어.
2번 핑이다. 2번 핑, 2번 핑 나무 뒤.
여기 샀다, 개피.
2번 핑 나무 뒤.
그쪽에서는 지금 안 보여요.
여기 하나.
성호, 그쪽 니 혼자야?
아, 알았어. 4번 뿌락지 타네.
창고 쪽. 수현아 여기 오른쪽에 있다 여기. 여기 뛴다.
예?
거기.
아, 이 집이네. 집 메인이네. 그럴 줄 알고 C4 챙겼지.
알겠어.
사람 별로 없으면 그냥 집 꼬박 C4 붙이고 꼬박하러 감.
내 뒤 4번.
4번 아직 안 보인다.
아, 앞에 컨테이너 쪽에 있는 것 같은데.
여기 1번, 1번의 사람.
여기, 여기, 파란 핑.
아, 거기.
1번 개피.
내 앞에 집 앞에 붙어 볼게. 한번 째줘봐, 거기. 4번 째줘봐.
성호, 거기 위에 오른쪽 왼쪽 다 있어.
아, 그래? 뺄게, 그럼.
어, 여기 산 쪽에 있거든, 지금.
능선 위에 한번 내 작업 쳐볼게, 그럼. 내 쏘는데, 방금? 집인가? 아, 능선 위에 있다. 4번. 라인 타고 있다. 4번 위에. 이거는 큰 집. 와, 이걸 대가리 계속 맞아? 핵 같은데? 아, 이건 오반데, 좀. 아, 씨발.
안 돼.
아, 갑자기 S, 스크스 다 꼽히는데?
아, 잠시. 근데 갈 데가 없는데.
그러니까.
그냥 박아야겠다 이거.
다가와서 작업 치고 먹었어야 돼, 위에. 나온다. 아, 씨발, 브론즈 새끼들. 어, 몰래, 그래. 위에 능선 3번? 3번부터? 3번부터 해야 돼. 3번 닦고 집 보면 될 듯.
요 앞에.
치코리타. 치코리타. 길리. 경박사 떴다. 그래도 집은 경계해야 돼. 일단 서클 좋거든? 제 쪽 잠긴다. 한번. 어, 끝난 거 같노. 한 팀 끝났다. 내 아까 2번 쪽, 이쪽에, 4번 쪽에 뿌락지 애들 많을걸.
3번?
조심해야 돼.
3번 쪽 끝났나?
한 번 끝난 거 같은데? 이쪽 라인도 조심해야 돼.
아, 끝났는갑다. 진짜 시체인갑다.
아, 오케이.
폭 간다. 어차피 쟤네 들어와야 돼, 1번은.
바로 앞에.
파란 컨테이너.
1, 2.
파란 컨테이너. 또 폭 존나 정확하게 가는데.
와, 미친.
내 앞에, 상대 앞에.
왼쪽.
나이스, 용태. 둘 컷. 용태 하면 둘 컷. 화염병 없어? 아, 하나 더. 용태 앞에. 이게 뭐야, 얘네.
나이스, 나이스.
기절.
나이스.
나이스. 얼마 안 남았다.
내 앞에.
두 명.
내 앞에 하나.
세 명? 수현이 백업 해줘야 될 듯. 그래, 철조망 같은 데 하나.
와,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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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나무 뒤 개피, 나무 뒤 개피, 나무 뒤 개피, 나무 뒤 개피, 나무 뒤
아.
어, 왼쪽 봐야 돼.
개피.
요 바로 앞에, 요 바로 앞에, 요 바로 앞에,
왼쪽.
나무 뒤, 나무 뒤, 나무 뒤, 나무 뒤, 나무 뒤.
요 바로 앞에, 요 바로 앞에.
개피인데, 개피인데?
아, 개피 아닌데?
얘가 아닌데? <laughs> 까비.
아,
아, 이거 아깝네.
내가 많이 박았는데?
아, 이거.
아, 씨.
깨비.
계속 한번 봐야겠다, 스커스.
근데 그르 핵이라고 하기에는 애들이 너무 픽픽 쓰러졌던데. 우리 밀로 갔을 때.
<laughs> 근데 레벨은 낮네.
레벨 낮은 애들이 너무 많아서.